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요 모두가 너라는 것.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안녕하십니까. 이재열 야고보 신부입니다. 본당 설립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에 함께 참여해서 교우들과 함께 기쁨을 나눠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출장 관계로 참석하지 못하게 돼서 안타깝게 생각됩니다. 25주년을 맞아서 지난 함께했던 시간들을 되돌아보면은 모든 것이 감사하기 그지없는 것 같습니다. 당시 총회장님이셨던 르 라우렌시오, 또 최요셉 형제님, 그리고 사목위원들, 또 반장 구역장님들, 또 각 단체의 단체장님들, 또 교우 여러분들, 모든 것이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우리가 25주년을 이렇게 기념하는 것은 과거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임 신부님이신 김도현 신부님, 또 온 모든 신자들이 한마음이 돼서 본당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저 역시 마음으로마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건본당 교우 여러분, 이상구 토마스모 신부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진건본당 설립 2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신부들에게는 첫 번째 주임을 했던 본당을 친정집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저희 친정집이 25주년을 경축하게 돼서 저도 매우 기쁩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기쁜 날을 허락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 안에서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러할 거고요. 여러분들 진건본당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고요. 그리고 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